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유다 왕국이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되게 됩니다. 무너지고 말아요. 그리고 수많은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백성들은 그 이방 땅에서 나라 잃은 백성으로 고달프고 서글픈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바벨론에서의 그들의 삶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말씀이 있는데 바로 시편 백삼십칠 편 말씀입니다. 그 중에 일 절 말씀만 다 볼 수는 없고 일 절 말씀만 보겠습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유다 백성들은 조국에서 끌려와 바벨론에서 노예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자신들의 그 노동 현장인 여러 강변에 앉아서 시온을 생각하며 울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생각하며 울었습니다. 유다에 있을 때에는 성전에 자유롭게 성전에 드나들며 제사를 드릴 수 있었지만 이제 그럴 수 없습니다. 성전은 완전히 회파되었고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그들에게 굉장히 큰 고통이었습니다. 그렇게 수십 년의 고통의 세월이 지나고 근동의 지배자였던 바벨론은, 바벨론 제국은 멸망하고 페르시아가, 페르시아 제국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페르시아 제국의 고레스 왕은 등극하자마자 유다 백성들에게 고국으로 돌아가도 좋다라는 귀환 조서를 내립니다. 귀환 조서가 아니라 귀한 조서입니다. 귀환 조서. 발음이 잘 안 되는데요. 소중한 조서가 아니라 귀환 조서, 돌아가도 좋다라는 조서를 내립니다. 이것이 비씨 오백삼십팔 년의 일입니다. 그래서 그 이듬해 수, 스룹바벨의 주도로 약 오십 년 만에 오만 명의 사람들이 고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그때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오십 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가는 그때의 그 심정. 그 감격을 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꿈꾸는 것 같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정말 꿈꾸는 것 같지 않았겠습니까? 꿈 같은 일이 지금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들에게.
바벨론에서 돌아온 그들은 감격 속에서 회파된 성전을 다시 세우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비씨 오백삼십육 년의 일입니다. 그러나 주변의 위협과 반대에 부딪혀서 이 성전 재건은 결국은 중지되었습니다. 중지되었고 백성들은 자연스럽게 자신들의 분주한 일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시간이 흐르고 유다 백성들도 건축하다가만 그 성전이 방치된 것을 어느 순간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십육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비씨 오백이십 년에 페르시아 다리오 왕 이 년에 학개 선지자가 소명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그것이 오늘 이 학개서 본문의 말씀인 거예요. 자, 일 절 말씀. 자, 어떤 말씀인지 보겠습니다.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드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선지자 학개를 통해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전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이 절 말씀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이 이 절 말씀에서 우리가 유심히 보아야 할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을 향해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 백성이라고 하지 않고 이 백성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백성이 아니라 이 백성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가리켜서 이 백성이라고 말하실 때는 무엇인가 조금 심각한 상황이라는 것을 알아차려야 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것에 절하고 그것을 섬겼을 때에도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유다의 두 지도자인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비롯해서 유다 백성들을 책망하고 계십니다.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때가 되지 않았다, 때가 이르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그들을 지금 책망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들은 십육 년 동안이나 무관심 속에 방치해 두었으면서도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아직 때가 아니다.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다. 라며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아직 때가 아니다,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다라는 말은 어디서 많이 듣던 말 아닙니까?
바로 우리가 우리 자신, 우리 스스로에게, 우리에게 가장 많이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절 말씀을 자세히 보면 성전 건축을 포기하자고 말하는 말이 있습니까? 포기하자고 합니까? 우리 성전 그만하자, 이 재건하지 말자라고 하는 말이 있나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 없어요. 성전 건축을 아예 포기하자고 말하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사람은 없다는 사실을 그리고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모두 앞으로 때가 되면 이 일을 다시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에게 성전 재건의 그 막중한 사명이 맡겨져 있다는 거 어느 누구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오히려 그들이 자신을 정당화하고 변명하는 근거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무슨 말인가 하면 이런 겁니다. 처음에 성전 건축을 중단하게 된 이유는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가 있었습니다. 그 방해도 있었지만 그들 스스로 생각할 때 성전 건축이 자기들 형편에, 지금 자기들 형편에 너무 무리, 무리한 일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렇죠. 바벨론 포로로 막 생활에, 포로로 생활하다가 막 왔는데 그들의 생활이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어려웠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자신들의 형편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된 후에 우리가 성전을 다시 반드시 건축하자, 다시 재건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귀환한 지 벌써 십육 년이 지났습니다. 성전 건축이 중단된 지, 중단된 지 십사, 십사 년이 지났어요. 짧은 세월이 아니죠. 그 사이에 사명은 점점 희미해졌고 그들은 어느새 안락함의 노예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생활에, 자신들의 생활에 안주하게 된 거예요. 즉 그들은 왜 살아야 하는지, 그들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가 흐려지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십 년이 넘는 세월을 아무 거리낌 없이 지나올 수 있게 만들어준 변명거리이자 정당화시켜준 생각이 뭐냐? 바로 이것. 나는 성전 재건을 포기하지 않았어. 우리는 성전 재건을 포기하지 않았어. 할 거야. 단지 아직 때가 이르지 않은 거야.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을 뿐이다 라는 겁니다. 난 성전 재건을 포기한 것은 아니야. 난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도 알고 난 언제가, 언젠가 때가 되면 꼭 할 거야. 그러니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야.
그렇게 오랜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들에게 더 이상 하나님의 영광, 임재 따위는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그들의 현실적인 삶의 문제, 삶의 안락함이었고, 이것들은 빠른 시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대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면서 백성들의 삶은 점점점 더 분주해져만 갔습니다. 수입을 더 얻기 위해서 그들은 더 많이 일을 해야 했습니다. 소득을, 소득이 적으니까, 경기가 나쁘니까 더 열심히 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스스로 생각합니다. 스스로 변명거리를 찾고 정당화하여 나중에 형편이 좀 좋아지면, 여유가 생기면 이라고 말하면서 언젠가는 미루었던 성전 재건을 할 날이 올 것이다 생각하면서 자기를 속이는 삶, 스스로를 속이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백성들은 이런 식의 변명 속에서 자신들을 정당화하면서 사명을 잃어버린 채 자기 중심적 삶의 방식 속에 완전히 파묻혀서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그러면 여러분, 유다 백성들이 정말 여력이 없어서 형편이 되지 않아서 성전 건축을 완성하지 못한 것이었을까요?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책망하셔요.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여기서 판벽한이라는 말은 지붕이 어떤, 지붕이 덮인 상태를 나타내기도 하지만 호화스러운 사치품으로 치장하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백성들은 지금 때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지금이 너희가 그러고 있을 때냐고 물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 재건은 제쳐두고 너희만 편안한 집에서 사는 것이 합당하냐는 말입니다. 그들은 상황이 어려워서 성전을 짓지 못한 것이 아니에요. 도리어 성전을 짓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삶의 상황이 점점 더 어려워진 거예요. 백성들은 이것을 분명하게 깨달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그것을 깨달으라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잘못된 삶의 우선순위, 그 문제를 분명하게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우선순위요. 삶의 우선순위.
왜냐하면 이 우선순위의 문제는 바로 신앙의 문제이기 때문이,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하면서 삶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거가 대체하고 있다면 그럼 그건 신앙이 아니죠. 그러니까 우선순위의 문제는 신앙의 문제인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문제예요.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말씀합니다. 오 절과 칠 절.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칠 절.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느냐. 너희가 걸어온 길을 잘 생각해봐라. 돌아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백성들은 어쩌면 지금까지 자신들이 걸어온 그 길을 살펴볼 여유조차 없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분주하고 하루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모르게 우리는 살잖아요. 제가 어느 순간에 어느 날 이렇게 산책을 하다가 우연히 그냥 하늘을 이렇게 올려다 봤습니다. 그 순간 무슨 생각이 든지 아십니까? 야, 내가 이거 얼마 만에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건가? 내 삶 가운데 하늘을 한번 이렇게 여유, 여유를 가지고 쳐다볼 수 있는 그런 삶도 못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삶이 그래요. 우리의 삶이 그렇죠. 바쁘고 여유 없고 쉴, 쉴 틈 없이 돌아가죠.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을 것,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동안 성전은 터만 닦아놓은 지 십사 년, 벌써 십사 년째 방치되어서 수풀이 우거졌습니다. 그러는 동안. 그런데 그 백성의 삶을 그런대로 잘 살아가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것이 합당한가를 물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백성들이 잘 사는 것이 싫으셔서 이런 말씀하고 계신 걸까요? 아니죠. 여러분, 이건 그런 차원의 문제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들의 모습의 그 위험성을 경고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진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주어지는 것들이며 결코 자기 힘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는 그 사실을 놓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그들이 부와 누리고 있는 모든 그 환경, 그것은 오히려 그들 자신의 영혼의 저주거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같은 위험성에 대해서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삶의 우선순위가 잘못되면 어떤 결과와 증상들이 나타나게 될까요? 육 절 말씀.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사람은 여러분 먹고 마시고 입는 일에 만족하지 못합니다. 자신의 수확에도 만족하지 못해요. 항상 더 주어지기를 원하고 더 좋은 것을 누리고 싶어 하죠. 작년에 천만 원 번 사람이 올해 이천만 원 벌었다면 더 주어진 그 천만 원으로 감사하고 행복하기보다는 내년에는 더 벌고자 하는 그 욕망으로 가득하게 될 뿐이라는 겁니다. 결국 얼마를 벌어도 인간은 자기에게 주어진 것을 적은 것으로 여길 뿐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을 것이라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적하신 문제가 뭡니까, 여러분? 아무리 해도 채워지지 않는 깊은 깊은 불만족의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살아가지 못하는 인생은요, 매일의 삶이 불만족이에요. 불만족. 만족함이 없어요. 삶에 아무리 자기가 원하는 대로 주어지고 채워줘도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그 안에 무슨 기쁨이 있고 무슨 평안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이 문제를 돌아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불만족은 잘못된 우선순위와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오늘 삶 가운데 뭔가 자꾸 불만스럽고 자꾸 만족이 없고 불평, 불만이 나오고 하면 여러분 삶을 한번 점검해 보시라는 거예요. 나의 삶의, 내 삶의 우선순위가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 하나님 자리에 다른 것이 있지는 않은지. 성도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지 않고서는 현실에서 무엇을 누리고 산다고 해도 만족과 평강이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만족과 평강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서만 주어지기 때문이에요. 주어지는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 볼까요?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단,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두 번째 잘못은 우, 잘못된 우선순위의 결과는 바로 하나님의 징계입니다. 백성들이 많은 수확을 기대했지만 수확이 적었어요. 또 적은 것이라도 집에 가지고 가면 하나님께서 이 특이한 방식으로 그것마저 불어버리셨습니다. 농부가 많이 수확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많이 심어야죠. 그리고 해 뜰 때부터 해질 때까지 열심히 땀 흘려서 일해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필요 조건이지 충분 조건이 아닙니다. 왜요? 농부가 아무리 많이 심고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하나님이 때를 따라 비를 내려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결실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선순위를 바르게 설정하지 않는 유다 백성들에게 한재, 한재가 뭡니까? 가뭄입니다. 가뭄. 비를 내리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것이 무슨 까닭인지 아느냐? 라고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도리어 물으십니다. 이렇게 말하죠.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왜 그 이유가 뭔지 아냐? 라고 질문하시고 그 이유를 말씀해 주셨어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이유예요. 그들은 그저 자기 일에만 관심을 가질 뿐이었습니다. 자기 일에만. 그들은 하나님의 일에는 그토록 빠르거나 열정적이지 않았어요. 그러나 자기 일에는 너무나 빨랐고 너무나 열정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집은 황무한 채 버려져 있지만 자기들의 육신의 소욕을 채우는 데에는 너무나 열심이었어요. 하나님은 이제 이런 백성들을 책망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처방을 내려주십니다. 처방이요. 팔 절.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이 넘어지는 것은요, 아주 어떤 고상하고 대단한 지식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아주 기본적인 삶의 이유와 아주 기본적인 삶의 동기의 문제에서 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전을 왜 지어야 하는지 말씀해 주십니다. 왜 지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기 때문에. 두 번째는 뭡니까? 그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요, 하나님의 영화롭게 해야 되는 것, 그거 여러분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 당연히 우리 삶이 그래야 된다 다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얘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보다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나의 그 어떤 영광보다 더 중요합니다. 이거 부인할 사람 있습니까? 이 다 알고 있는 사실, 기본적이고 당연한 이 말씀. 그러나 문제는 뭡니까? 실제로는 이렇게 살지 않는다는데 문제가 있는 거죠. 학개 선지자는 말합니다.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입니까? 마음만 먹으면, 너희들이 마음만 먹으면 지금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겁니다. 비싼 백향목, 금은보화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을 꾸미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앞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베다가 성전을 지으라는 거예요. 언젠가 때가 되면 할 거야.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아서 그런 얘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던 백성들의 생각을 책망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때는 오지 않습니다. 절대로. 우선순위가 잘못되면 그들은 자기를 위해서 살 것이에요. 계속해서. 그리고 썩어질 육체를 위해서 살다가 죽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그때 오지 않아요. 그들이 언젠가 오리라 하던 그날을 보지 못한 채 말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은 언제나 지금 할 수 있는 일이라는 사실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혹시 그 우선순위가 잘못되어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가슴에 달린 그 검증되지 않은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명찰 하나 믿고 주일에 한 번 나와 드리는 그 예배를 핑계 삼아 정당화하며, 아이, 아직 때가 안 됐다. 지금 아니면 나중에 하면 되지 라고 말하며 여러분 삶의 우선순위를 뒤죽박죽으로 만들고 있지는 않느냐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 행위를 살필지어다. 너희 행위를 살필지니라. 여러분이 살아온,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의 길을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걸어온 그 길, 그리고 지금 걸어가고 있는 그 삶의 길은 절대로 절대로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 삶의 길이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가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란 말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십니까? 정말 그렇습니까? 만약 그 우선순위가 잘못되었다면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바로잡으시기 바랍니다. 결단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기 바래요. 차일피일 미루고 핑계대지 말고 변명하지 말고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바꿀 수 있는 것들을, 할 수 있는 것들, 그것들을 바꾸고 하시란 말입니다. 뒷산의 나무를 베어다가 성전을 지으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삶을 사시란 말입니다. 그게 여러분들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길 바라고 우선순위 삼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을 가장 그 우선순위에 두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